약간 좀 이렇게 네, 너무 밝은 걸 입은 것 같습니다.
포스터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레드톤에 예, 멋집니다 진짜.
저도 멋있게 턱시도 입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턱시, 어, 턱시도는 혹시 준비되어 있나요?
아, 네, 준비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, 네, 네, 오늘 같이 이렇게 화려한 거 말고 좀 검정색으로.
<laughs> 어, 준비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보타이와 함께 예, 이제 조율만 되면 되는 거죠.
예, 예. 네, 예.
네, 아 좋습니다. 영화 속 캐릭터와 실제 모습이 가장 닮은 캐릭터는 누구일까요? 생각해 주시고 하나, 둘, 셋. 오, 자 지금 제훈 씨 누구 한 거예요? 최우식 씨?
박정민.
아, 정민 씨.
저도 박정민.
정민 씨 두 표.
네.
우식 씨가 왜 갑자기 바꿉니까?
<laughs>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, 박정민 씨. 예, 누구였어요?
재홍이 형이요.
안재홍 씨가 아까 본인과 정말 다르다고 그랬는데 굳이 예.
네.
영화 소개 육십 초 카운트다운. 저 뒷분들이 말씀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제훈 씨 잘해 주셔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시작!
사냥의 시간은 엄청나게 젊은 배우들이 나오는 작품이죠.
그렇죠. 사냥의 시간은 어, 극강의 케미스트리와 함께 어, 압도적인 어, 카타르시스를 느끼실 수 있고요.
아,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의 보지 못했던 얼굴들도 많이 나오고 또 네, 많이 나오고.
네, 평소에 감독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뵙다 보면 정말 어, 영화밖에 모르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어, 그런 윤성현 감독님의 또 어떤 영화적인 것들을 어, 집약해 놓은 영화라고 어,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이 예. 박해수 씨.
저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굉장히 젊은 배우들이 나온 굉장히 시네마틱하고 이렇게 그 체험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이 남았습니다. 이제훈 씨.
사냥의 시간 대박!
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많이 사랑해 주세요.
와, 베를린 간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아, 끝났습니다. 와, 대박.
어, 네.
두 번을 돌았어요.
두 바퀴를 돌았네요.
어, 얼추, 예. 홍보가 됐네요.
최초 아닌가요?
최초죠. 이런 걸 최초로 했으니까요. 자, 대단합니다. <laughs> 오, 대단해요. 최초예요. 최우식 씨 최초입니다.
네.
두 바퀴 돈 건 최초예요. 어, 일 분 안에 릴레이로 여섯 분이 두 바퀴를 돌았다는 건 이건 뭐 엄청난 일 아닙니까? 최초입니다.
자, 케미가 좋네요.
아, 엄청난 케미예요. 사냥의 시간. 파이팅! 네. 이것으로 사냥의 시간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윤성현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. 네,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.